주말에도 쉬지 않는 미주놀의 2월 18일 한국 시간이죠. 2월 17일 미국 시간 정오뉴스입니다. 테슬라 월가, 미국 현지 뉴스, 국제 뉴스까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중국 규제 승인 일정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분위기로는 현재 테슬라의 이 FSD에 대한 승인 일정이 잡혀있지 않다라는 보도인데요. 자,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입니다. 따르면 중국의 규제 당국은 아직 테슬라의 완전한 자율주행 기술 라이센스 승인에 대한 확실한 일정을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전의 전망에 따르면 2분기에 승인이 예상된다라고 알려졌었잖아요. 자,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지연은 주로 중국 당국이 이 승인을 트럼프 대통령과의 무역 협상에서 협상의 도구로 사용할 것을 고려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따라서 테슬라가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광범위하게 교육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은 별도의 공지가 있을 때까지는 보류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해서 트럼프의 무역 이슈와 테슬라가 엮이고 있다는 사실, 캐나다도 100% 관세 물리겠다부터 시작해서 하는 것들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요. 미국에서 지금 테슬라 중고차 매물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언론에서는 이 원인을 머스크의 정치적 이슈와 연결시켜서 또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먼저 좀 기사를 들여다보고 여기에 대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테슬라 중고차 매물이 1년 전보다 급증했다고 CNN 방송이 보도를 했는데요. 자, CNN의 중고차 거래 사이트인 칵스 오토 트레이더로 데이터를 인용해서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이 사이트에 등록된 테슬라 중고차는 평균 11,300대로 전년 동기의 8,800대보다 28%가 증가했습니다. 칵스 측은 테슬라 중고차 매물이 이렇게 급증한 데는 여러 요인이 있으며 21년 팬데믹 이후 테슬라 신차 판매가 급증했다가 3년이 지나면서 교체 수요가 일어난 영향이 있을 수 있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CNN은 이에 대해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일부 소비자들의 반감이 차량 구매에 영향을 주는 징후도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머스크는 트럼프의 선거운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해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떠올랐고 도치 수장을 맡아 연방정부의 대규모 인력 감축과 지출 삭감을 주도하고 있죠. 자, S&P 글로벌 모빌리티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4차례의 대선에서 민주당 후보에게 투표 이른바 blue state로 불리는 지역에서 테슬라 차량 소유자가 다시 테슬라 신차를 구매하는 재구매 비율이 23년 4분기 72%에서 지난해 65%로 7포인트가량 감소했습니다. 반면 공화당 지지세가 강한 red state에서는 같은 테슬라 재구매 비율이 23년 4분기 47.6%에서 4분기 48.2%로 0.6포인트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실제로 민주당 텃밭으로 불리는 캘리포니아주에서는 테슬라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작년 말 52.5%로 1년 만에 7.6포인트 낮아졌는데요.
시장 조사업체인 모닝컨설트의 이번 이달 잠재적인 차량 구매자 대상 설문조사에 따르면 구매자의 32%가 테슬라 구매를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해서 이 같은 답변 비율이 1년 전에 27%보다 5포인트 늘었습니다. 자, 퀴니피악 대학의 지난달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53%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머스크가 중요한 역할을 맡는 것에 대해 반감을 표시하면서 찬성 의견을 밝힌 응답자 39%보다 14포인트가 더 많았다고 전했는데요. 자, 이 대학의 2022년 12월 여론조사에서는 머스크에 대한 긍정적 의견이 36%로 부정적 의견이 35%보다 조금 더 우세했었습니다. 다만 자동차는 주택을 제외하고 소비자가 구매 시 가장 신중하게 고려하는 품목이어서 CEO의 정치적인 활동이 테슬라 판매에 얼마나 영향을 줬는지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자동차 구매 사이트 에드먼스의 분석 책임자인 아이번 드러리는 정치에 관심이 없거나 정치가 최우선 순위가 아닌 사람들이 많다며 많은 사람이 이런 구매를 할 때 정치에 대한 감정을 제쳐두고 가격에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좀 해석을 해드리는데요. 이거는 잘못됐습니다. 잘못됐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가 일론 머스크를 되게 싫어합니다. 근데 집에 테슬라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요. 그렇다면 그 테슬라 갖다 팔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공부하는데 좀 더 집중하라고 제가 큰아들을 작년 딱 이맘때에 현대 새 차를 뽑아줬습니다. 현대차 새 차를 뽑아줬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한 번만 더 똑같은 문제 있으면 레몬법, 응? 자, 바꿉니다. 엔진이 문제돼서 엔진을 통째로 갈질 않나. 뽑자마자. <laughs> 그 다음에 또 에어컨이 안 나와서 또 그러지 않나, 캘리포니아에서. 야, 신경 쓰지 말라고 새 차를 뽑아줬는데 신경을 더 씁니다. 아주 사흘이 멀다 하고 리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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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콜. 아무래도 저희 형님이 한국 현대차에 계시고 애국심으로 한 대 정도는 뽑아주겠다 해도 저는 두 번 다시 현대차를 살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독립군의 후손인 저도 야, 일본차 참 좋네. 응? 우리 카센터 사장님들이 얘기한 렉서스만 있으면 굶어 죽는다는 말이 여기 있네. 여러분, 이 기사에도 나왔지만 자동차 구입은 주택 다음으로 정말 신중하게 고려하는 부분이거든요. 테슬라가 정말 많이 팔렸던 2000년, 2021년, 지금 주기가 딱 2025년 어떻죠? 4년. 통상 여러분 미국에서 평균적으로 자동차를 바꾸는 주기가 3년에서 한 6년, 5년 사이가 제일 많거든요. 그 시기가 된 것뿐입니다. 다만 호사가들은 뭐라도 갖다 붙이고 또 자, 기회를 잡았죠. 네, 1년 또 때려 죽여야죠. 하다 보니까 이걸 막 갖다 붙이는 건데 이런 기사에 현혹되지 마시고 일단 뭐 나왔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지만 필터링 제가 확실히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뚝심 있게 꿋꿋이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포르쉐 아시죠? 포르쉐. 이 고급 자동차도 중국 판매량이 28% 뚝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뭐죠? 포르쉐가 문제가 있어서 그러나? 포르쉐 CEO가 무슨 정치에 뛰어들었나? <laughs> 아니에요. 중국의 지금 경제 상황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특별히 테슬라는 너무나 많은 노이즈 뉴스가 많기 때문에 미주놀만 딱 구독하셔서 저희가 하루에도 정말 쉼없이 연휴에도 올려드리잖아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상황을 모르는 거 아닙니다. 뉴스 일일이 찾아보는 것도 정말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고요. 더구나 독이 든 뉴스들, 노이즈가 가득한 뉴스들이 많은 거에서 일일이 필터링하면서 듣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오픈 영상이지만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는 가운데 저희가 하루에 두 번씩이라도 필터링을 거쳐 꼭 주식 투자에 필요한 기사들만 뽑아서 전해드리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이어가셔야 됩니다. 자, 트럼프의 아픈 손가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SNS 트루스 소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트럼프 일가의 막대한 수익을 거두고 있지만 트루스 소셜은 마이너스고요. 모 회사인 트럼프 미디어 매출도 12%가 감소했고요. 순손실이 4억 달러를 넘어서고 있답니다. 트럼프 관련주로 지난해 100% 이상 폭등했지만 올해 들어서는 11% 정도 급락했다라는 소식입니다. DJT 얘기죠. 그러니까 이 DJT 같은 종목들은 정말 테마주기 때문에 호재가 소멸되면 바로 익절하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마트가 유통왕 굳히기에 들어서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더더군다나 아마존의 위협에도 아랑곳 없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자, 요 소식 좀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미국의 최대 유통업체인 월마트가 다시 한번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때 전통적인 대형 매장이 온라인 쇼핑 시대에서 뒤처질 것이라는 우려를 한 몸에 받았지만 공격적인 투자와 전략적인 상품 변화를 통해 미국 유통업계를 주도하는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월스트리트저널과 파이낸셜 타임스 등은 지난 시간 17일 한동안 미국에서 코스코와 아마존에 밀렸던 월마트가 모든 소득층에서 시장의 점유율을 확대하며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최근 급격한 성장세를 보인 월마트는 뉴욕 증시에서 주가는 작년 72%나 올랐고요. 와, 올해 들어서도 16%. 그러니까 야, 작년 이맘때 샀으면 여러분 100%에 거의 100%, 거의 88%, 88 올림픽. 지금 제가 월마트 주가 띄워드렸죠. 어떻습니까? 이런 주가를 향해 우리는 so beautiful, 아름다운 주가라고 보는 거죠. 야, 이거 딱 보니까 2020년에 SQ 스퀘어 주가의 모습 같네요. 아름다운 우상향. 그렇죠? 저희 미주놀의 포트폴리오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월마트는 전통적으로 중저소득층을 주요 고객층으로 삼았지만 최근엔 고소득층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작년 2월 기준 연소득 10만 달러 이상 가구의 89%가 월마트에서 쇼핑하고 있다고 응답했는데 이는 5년 전에 77%와 비교해 12포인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월마트에 대해 매우 긍정적 인식을 한 고소득층도 2019년 27%에서 작년에 36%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고급 식료품과 트렌디한 상품을 강화한 전략이 효과를 거둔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월마트는 2023년 고급 식료품을 포함한 자체 프리미엄 브랜드인 베러굿즈를 출시했고 SNS에서 화제가 된 에르메스 버킨백의 저렴한 대체품인 워킹백도 전략적으로 내세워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야, 주가가 올라가니까 또 막 갖다 붙이네. 자, 미국 현지에서 이게 얼바인에도 월마트 있거든요. 한국 발음은 월마트, <laughs> 미국 발음은 월마트. 이 월마트를 제가 가보면 아, 얘네가 변하고 있다라는 걸 왜 느꼈냐면 저는 사실 월마트를 잘 안 가는 코스코 매니아죠. 근데 안 가게 됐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회사가 이커머스 회사잖아요. 가끔 제품에 대한 소싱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때는 이제 월마트에서 물건을 받기도 했거든요. 근데 요놈들이 지네들이 불량 제품 팔고 나서는 진짜 리턴을 너무너무너무너무 까다롭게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코스코 같은 경우는 리턴하러 가면 물어는 보거든요. 이유가 왜 리턴하려고 그래? 그럼 뭐 I don't like it. My wife doesn't like it. 그러면 이제 바로 통과가 되거든요. 근데 월마트는요, 매니저가 와가지고 무슨 폴리스가 취조하듯이 무슨 black consumer를 바라보는 눈처럼 굉장히 그런 경험을 한번 하고 나니까 이런 이 자식들이 하면서 제가 더 이상 안 가게 됐고, 또 제품들이 야, 이게 뭐 옛날 swap meet 제품들을 수입했는지 정말 왜 이래. 아무튼 뭐 여러 가지들이 좀 있어요. 그랬는데 작년에 제가 월마트를 좀 다녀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얘들을 끊임없이 모니터링 했겠죠. 그러한 왜 customer들이 월마트를 안 오는가에 대한 아까 말한 뭐 리턴부터 시작해서 그런 것들을 싹 뜯어 고쳤고요. 오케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마무시한 다양한, 정말 월마트에 없으면 없다 없다라. 이게 옛날에 이베이 구호거든요. 이베이 없으면 세상이 없다 그러는데 월마트는 너무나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요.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낚싯대, 그 다음에 뭐 자전거, 바이크부터 시작해서 진짜 grocery부터 시작해가지고 티셔츠부터 시작해가지고 없는 게 없습니다. 월마트는. 코스코는 대량으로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품의 종류 면에서는 월마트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코스코가 약간 좀 차별화된 거예요. 거기다가 계속해서 온라인 회사들을 인수합병하면서 아마존에 맞서서 온라인 쇼핑도 계속 강화하고 있고요. 직원들도 상당히 친절해졌더라고요. 제품 많아, 최저가해, customer service가 좋아져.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실내 인테리어와 매장을 굉장히 깨끗하게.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보거든요. 최근에 타겟 주식이 몇 년 동안 안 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타겟 하면 시그니처 상품이 없어요. 타겟을 가야지만 살 수 있는 게 없다니까요. 코스코 딱 하면 커크랜드 뭐부터 시작해서 뭐가 쫙쫙쫙 있잖아요. 근데 타겟 없어. 없다니까요. 없어요 정말. <laughs> 없어요. 혹시나 해서 가면 역시나 그 물건만은 없어. 그런 분들은 이제 월마트가 이제 상쇄하면서 코스코에 밀리고 아마존에 밀렸던 월마트가 지금 정말 멋진, 뭐 어닝만 발표하면 갭상승이네. 멋진 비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주식 장기 계좌에는 필수적으로 월마트는 포함되어 있어야죠. 야, 이제 100불을 넘어섰네요. 이제부터 월마트는 100불 이상의 월마트와 100불 이하의 월마트, 마치 팔란티어 <laughs> 주식하고 거의 서로 경쟁하듯이 올라가네요. 그렇죠? 자, 국제뉴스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유럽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유럽 제끼고 트럼프가 푸틴하고 직거래하는 걸 가지고 지금 유럽이 이제 미국을 향해서 동맹도 아니야! 하면서 지금 분노하고 있고, 젤렌스키조차도 우리를 이런 식으로 따시키고 너네들이 해? 절대 그럴 수 없이 희토류 50% 달라고 장난쳐? 자, 정몽준 회장이요, 존스 홉킨스 대학에 110억을 기부했다고 하네요. 아니, 이 양반이 어디다 대고 기부를 해. 대한민국에 좀 기부를 하지. 헤헤, 참말로 답답하네요. 아마존의 AI 음성 서비스인 알렉사 출시를 내달 31일 이후로 연기한다고 나섰습니다. 한때 여러분 아마존은 알렉사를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고 발표했거든요. 저도 알렉사 몇 개 쓰고 있는데 뭐 알렉사 타이머, 뭐 <laughs> 알람 셋업 이거 말고는 쓸 데가 없어요. 뭐 조금 까다로운 질문하면 절대 대답 안 하고요. 약간 얘가 좀 4차원적 기질을 보이고 있어서, 물론 더 4차원적 기질을 보이고 있는 것은 애플의 시리인데요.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계속해서 삽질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의 연예인 김새론 양이 네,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분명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악성 댓글러들, 악성 유튜버들, 바퀴벌레 같은 것들. 바퀴벌레는 밤에 기어 나오죠. 집에 바퀴벌레가 나오면 집을 버리고 도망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바퀴벌레를 방면하시겠습니까? 미주놀만큼 완벽하게 가까울 정도로 악성 댓글러들을 차단하는 곳이 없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 여러분은 바닷가 명품집보다 더 소중한 분들이니까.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은 미주놀 가족들, 전 세계에 흩어진 4만 명 넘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4만 1,000명을 향해서 돌진하고 있거든요. 악성 댓글러들에게 경고합니다. 가라, 좋은 말할 때. 너네들 악성 댓글 남겨도 여기는 보이지도 않아. 응? 24시간 전담 스태프를 붙였거든. 다 신고 조치, 싹 잡아서 신고 조치하고 있으니까 악성 댓글러들은 바퀴벌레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꾸만 잘난 체하는 걸 댓글에 쓰시는 분들이 정신들 차리세요. 왜 본인의 일기장에 쓰실 것들을 왜 자꾸 여기다 쓰시지? 선을 지키셔야죠. 선을. 왜 자꾸 본인 나는 얼마 사왔다, 나 뭐 사왔다. 초딩들이 와서 심심한가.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 아, 빠뜨렸다. 미국의 로컬 소식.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President Day에서 쉽니다. 하루 쉬는 날, 자, 내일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자, 미국은요, 오늘부터 첫 번째, 올해 들어 첫 번째 쇼핑 시즌이 시작이 돼서요. 애플, 다이슨 뭐 이런 데서 지금 최대 70% 가까운 가격으로 팔리고 있답니다. 근데 70%는요, 재고고. 저도 아마존에서 뭐 또 하나 살짝 오더했습니다. 자, 지난주 말리부 인근에서 3.7과 3.5 이어서 인랜드 엠파이어에서 3.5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7시 48분에는 산타모니카 앞바다에서 7마일 해안에서 2.7 약진이 발생했는데요. 여기 지금 산불 크게 났던 곳이고 연예인들도 많이 사는 곳인데, 아, 지금 좀 불안불안합니다. 진짜 불안불안합니다. 자, 여기 이쪽 LA 쪽에 사시는 분들 오늘부터 윌셔 블루버드를 달리는 720번과 LA 브레아 애비뉴를 따라 주행하는 212번 버스 전용 차로에 개인차가 또는 주차 또는 장시간 정차할 경우에는 경고가 아닌 무려 $293의 벌금 티켓을 발부받게 됩니다. 저쪽 LA 쪽 사시는 분들 조심하시고요. 사상 최대 불체자 체포 추방 작전이 연방 사법 집행 기관들과 미군까지 동원되면서 예산 부족이라는 복병을 만났습니다. 체포도 이달 들어 하루 200명으로 크게 줄었고요. 추방 작전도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수용할 곳도 없고 잡은 다음에 벌써 한 500명 정도 풀어줬대요. 데리고 있을 데가 없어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좀 계획을 세워서 해야 되는데. 주식도 계획을 세워서 추방작전도 계획을 세워서. 트럼프 행정부의 대대적인 불법 이민 단속으로 인한 아시안 아메리칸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고 LA타임스가 보도했는데 영주권자 등 합법 체류자들까지도 불안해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보건복지부 3,600명을 비롯해 10여 개 부처와 기관들의 무더기 해고가 되면서 IRS 국세청에서 한꺼번에 약 5만 15,000명이 잘렸답니다. 근데 왜 이렇게 IRS 직원들이 잘렸다는 건 기분이 좋지? 아무튼 미국에 사업하는 사람치고 IRS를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려고 해도 용서가 안 되죠. 네. 트럼프 행정부가 대학과 초중고교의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을 의미하는 DEI, 바이든 행정부 핵심 가치였죠. 이걸 폐지하는 명령을 내려 비상이 걸렸습니다. 만약 폐지하지 않으면 연방 지원금을 받지 못하게 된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아, 참 깡패야, 깡패. 진짜 깡패. 그렇죠?
한국에서 예전에 교육부를 보면, 교육정책을 보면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맨날 교육 정책이 바뀌었잖아요. 미국이 지금 그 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방위적 정부 구조조정이 위헌적인 행정권 남용이라고 제기된 다수의 소송 중 처음으로 연방 대법원의 판단을 받는 사건이 곧 나올 전망이어서 사법부의 결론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14개 주가 일론 머스크의 정부 효율부의 연방정부 데이터 접근 금지 소송을 제기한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의 첫 공동 인터뷰가 내일 저녁 팍스뉴스에서 방영이 됩니다. 계란 가격이 한 달 동안 15% 급등한 가운데 백악관은 대대적인 조류독감 대응에 나서는 한편 전임 바이든 행정부가 살처분 중심의 대응만 했다면 또다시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있습니다. 누구랑 똑같네, 전임 정부 탓하는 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트럼프를 까지? 아니다 여러분, 저 바이든 편 아니에요. 아니라고. 저 민주당 아니라니까. 저는 미주놀은 미주놀. 잘못하는 건 들이다 까는 거. 잘하면 칭찬하는 거. 미국과 러시아가 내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외무장관 회담을 여는데요. 양국의 정상회담 일정을 비롯한 양자관계 전반적 회복 문제와 우크라이나 종전협상이 의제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일본 친구 중에 좋아하는 오타니가 스프링 캠프에서 첫 불펜 투구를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어깨 수술 후 처음으로 92에서 94마일의 패스트볼을 14개 던졌고요. 5월에 복귀는 무난하다는 분석입니다. 우리 김혜성 선수가 다저스 갔잖아요. 혜성아, 흥해라이. 자, 르브론 제임스가 부상으로 21년 만에 처음으로 결장한 가운데 NBA 소식입니다. NBA 올스타전 우승은 샤킬 오닐 팀, MVP에는 스테판 커리. 언제까지 커리가 참말로. 그리고 공중에서 기아차를 뛰어넘는 백 맥클링 덩크슛 3연패를 달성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오늘까지 푹 쉬시면서도 저희 미주놀의 영상들 꼭 기억하시고요. 자, 화수목금 4일 동안 이번 주 화이팅 하시면서 멋지게 달려갑시다. 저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이렇게 설명드려도 어떻게 공부방에 지원하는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요거 보이시죠? 여기 VIP 멤버십을 가입하고 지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오시지 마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은 사랑입니다.